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저희가 이제 설국열차 영어가 계속 칙폭칙폭하고 있지요. 자, 오늘도 의문사 의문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입니다. Saturday, August twenty-seventh, twenty twenty-two. 자, 오늘의 질문은요. 어디 사세요요? 어디 사세요? 어디 사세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까지 막 의문문 만들어 본 것처럼 한번 어, 만들어 보세요. 일단은 어, 좋아해요 물어봤을 때 do you like, do you like 이렇게 썼잖아요. 근데 사세요니까 do you 살다라는 동화, 동사 쓰면 되겠죠. 바로, 바로 live입니다. live. Do you live? Do you live? 이것만 쓰면 되겠고, 어디니까 뭐겠어요? 어디. 이 단어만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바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 어디라는 그 의문사 의문문만 앞에 딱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의문문이 뭐냐? 오늘 좀 뻘겋게 가볼게요. Where이에요. Where. 이게 where이 어디라는 뜻이에요. Where, 어디. W H E R E. 자, 여러분들 이렇게 스펠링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어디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어디 띄고 영어로 이렇게 하면 뭐 where 이렇게 바로 뜹니다. 자, 그래서 where 하고 사세요라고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do you like 공식에다가 do you like 대신에 그 동사 살다라는 동사를 넣어주시면 돼요. L I V E, live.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그럼 어디 사세요? 이런 뜻이에요. Where do you live? 입으로 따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계속 영상만 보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거, 이 매일 육 분 영어, 설국열차 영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입으로 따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만든 문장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속 훈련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에 육 분에서 십 분 정도, 그러니까 육 분 강의 보시고 저랑 같이 연습하시고 끝나고도 조금 연습해보면서 제가 봤을 때는 하루에 십 분 내외 정도 매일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렇게 되면 이런 거 금방 외워집니다. 한 문장 정도씩은. 자, where do you live? 따라 하셔야 돼요. Where do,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Live 할 때 live. 이 V, V 발음 기억나시죠? Live. Live. 좀 짧게 하셔야 돼요. Leave라는 굉장히 길게 쓰는 또 떠나다는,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어요. 떠나다는 L E A V라는 떠나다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길게 뜨는, 쓰는 거고 이건 짧게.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따라하세요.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어디 사세요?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이게 바로 어디 사세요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대답할 때 공식이 뭐라 그랬어요? you로 물어봤으니까 대답하는 사람은 나니까 I 쓰면 되고, 그죠? 이건 의문문이고 우리는 평서문으로 대답해야죠. 나는 어디 살아요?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I 살다 live 바로 갖다 가져오시면 돼요. 의문문엔 무조건 그 질문에는 답이 다 있습니다. I live 그 다음에 어디만 쓰면 되겠죠. 이 where에 해당하는 어디를 쓰면 되는데 조금 하나 추가돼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디에 산다고 하면 그 지역 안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in을 꼭 붙여주셔야 돼요. I live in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라 얘기할 수 있죠. 얼만큼 디테일하게 말하느냐 차이인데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쌍문동 살거든요. 그러면 I live in 쌍문동 도봉구 Seoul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그냥 I live in 쌍문동 하셔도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동면리 정도까지는 다 그냥 in 쓰시면 돼요. in. in 쓰시면 돼요. 근데 이제 무슨 무슨 로 이렇게까지 가면 이제 그건 street이기 때문에 뭐 on을 써주면 되는데 그냥 그 지역이죠. 지역인 때는 이렇게 그냥 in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I live in 쌍문동. 저는 이렇게 쓸게요. 쌍문동. 네. 뭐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싶으면 I live in 쌍문동 도봉구 서울. 영어는 뭐라 그랬어요? 설국열차라고 얘기했죠? 자, 나랑 이 I라는 주어가 일 등 칸이잖아요. 일 등 칸이랑 가까운 게 더 중요한 말이에요. 그래서 I live in 어디 사냐면 쌍문동. 그래서 쌍문동이 먼저 나와. 도봉구가 더 크잖아요. 이 서울인 게 더 뒤에 오는 거죠. 이 쌍문동이 나랑 더 가까우니까. 되게 재밌죠? 그래서 영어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고 있는 게 우리랑 거꾸로 쓴다는 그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인 거예요. 이 주어랑 관련 있는 게 더 가까이 온다. 그래서 I live in 쌍문동 어디? 도봉구 Seoul 이렇게 쓴다는 거죠. 하나 더 붙인다면 거기다가 Korea까지 붙이겠죠? I live in 쌍문동 도봉구 Seoul Korea까지 붙여도 돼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누가 대답합니까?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대답한다고 치면 그냥 쌍문동 하시면 됩니다. 자기 사는 동네까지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점점 이 대답하는 주어와 가깝고 친근한 걸수록 그 문장이랑 가까워지고 그 먼 것들은 더 뒤로 간다. 그래서 영어는 설국열차다. 이렇게 또 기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내일은 또 어떤 의문사 의문문을 배워볼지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일요일이네요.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